똑바로 서야지 목이 뒤로 딱 들어오게 되는데요. 구부정하게 앉으면 언제나 목은 앞으로 가 있죠. 이것이 아마 큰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등 뒤쪽에 이 근육이 뻣뻣해지고 그쪽으로 또 찌릿찌릿하고 이런 것들이 나타날 수 있는 이유, 그리고 목 뒤에도 이런 근육들이 굉장히 경직되고 타이트해지게 되겠습니다. 우리 목의 선을 따라서 만든 베개라고 해도 내가 불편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잘 생각하셔라. 현대인들의 삶이 앉아있는 거 오래 하고요. 그리고 밖에 나가서 잘 움직이지 않고요. 수렵생활이나 우리 예전에 사냥할 때처럼 그런 원시시대가 아니더라도 신체활동이 급격하게 줄었잖아요. 일단 제가 지금 이 방송을 촬영하기 <laughs> 위해서 앉아있는 자세도 누군가가 이 옆에서 저를 본다면 제가 약간 이제 구부러져 있는 거거든요. 제가 이게 완전히 이렇게 해서 얘기해야 이게 좋은 편자세잖아요. 근데 모든 것이 진짜 구부러져 있죠. 이제 골반도 제가 지금 의자에 앉아서 그렇지만 이 뒤에 제 등받이를 향해서 이렇게 쭉 의지해 있으면, 뒤로 이렇게 젖혀져 있으면 골반도 이렇게 뒤로 이렇게 굴러가 가지고 그거를 이제 후방경사다 이래요. 그렇게 되면 목은 자연적으로 앞으로 오게 돼 있습니다. 똑바로 서야지 목이 뒤로 딱 들어오게 되는데요. 구부정하게 앉으면 언제나 목은 앞으로 가 있죠. 이것이 아마 큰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신체 활동, 그 뒤쪽에 있는 근육이 약해지고 근육 계속 빠지고, 현대인들이 계속 앉아서 일을 해야 되는 이러한 상황, 이것이 아마 목을 자연스럽게 앞으로 뺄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으로 가고 있다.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바른 경추, 목의 자세는 아니잖아요. 그럼 목도 척추기 때문에 앞, 옆, 그리고 뒤에 근육들이 다 붙어 있거든요. 그러면 이 척추에서 정확한 중립 자세가 안 나오게 되기 때문에 한쪽으로는 쏠려 있을 것이고 쏠린 반대쪽은 계속 다 늘어나 있죠. 그러면 이제 뒤쪽에 있는 근육들은 아마 늘어나 있는 상태로 계속 유지돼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근육들이 아마 이런 얘기를 할 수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야, 그만 늘어나. 나 힘들어. 마치 우리가 이 밧줄로 누가 오려고 하는데, 어디를 올라오려고 하는데 그 사람을 잡아서 끌어올리려고 하는데 거기 가만히 있는 겁니다. 그럼 우리도 그냥 가만히 그 사람이 떨어지지 않게 붙잡아야 되잖아요. 약간 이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등 뒤쪽에 이 근육이 뻣뻣해지고 그쪽으로 또 찌릿찌릿하고 이런 것들이 나타날 수 있는 이유, 그리고 목 뒤에도 하후두 부위라고 그러는데 이런 근육들이 굉장히 경직되고 타이트해지게 되겠습니다.
디스크, 이것은 척추의 위치하고 관련돼 있잖아요. 좋지 않은 척추의 위치, 즉 경추의 위치가 만들어지면 디스크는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근육이 이렇게 뻣뻣하게 척추를 한 방향으로만 잡아당기고 있으면 그 중간에 들어가 있는 척추와 척추 사이에 들어가 있는 이 디스크, 85%가 물이라고 그러는데, 이러한 이 물이 많은 디스크를 한 방향으로만 자극하게 되니 별로 좋지는 않겠죠. 예, 쏠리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목 주변에 있는 이 근육들의 불균형이 또 디스크하고도 관련이 있죠. 단 한 가지는 이제 교통사고를 당하면서 짧은 시간 안에 큰 충격을 받아서 디스크가 터지게 된다. 이거는 틀린 거지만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생활 속에서 나쁜 자세로 계속 거기에 미세한 부하, 스트레스를 주게 될 때 결국 이게 견디지 못하게 되겠죠. 일단은 목이 불편하신 분들은 목을 해부학적, 즉 우리가 이 목관절이 움직이는 방향으로 아주 천천히 움직이게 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런 움직임들은 약간 이런 움직임이 될 겁니다. 아마 앞으로 쭉 뺐다가 거북이처럼 쭉 뒤로, 이런 식, 둘, 하나, 둘, 하나, 둘. 요것도 괜찮고요. 도리도리, 도리도리. 저 가만히 보시면 그냥 굉장히 가볍게만 움직이죠. 이거는 지금 좀 아픕니다. 그죠? 이렇게 하면 너무 많이. 그러나 도리도리. 요건 어떨까요? 가볍게 이렇게 반대로 전체 몸도 돌려도 됩니다. 가볍게 이렇게 목을 돌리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렇게 안 아픈 범위 내에서 마치 운동의 예행 연습하듯이 어디로 가야 하는지 이렇게 사선으로도 이렇게 가볍게 하고 나면 훨씬 좋고요. 그 다음에 저는 지금 목만 움직였는데 목과 어깨는 붙어 있기 때문에 어깨도 가볍게 이렇게 돌려주는 겁니다. 예. 제가 지금 5번 돌렸거든요. 뒤로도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 어깨에 붙어 있는 근육들이 다 또 목에서 내려오는 근육들이 있기 때문에 부착점이 두 군데니까 어깨만 돌려도 목에 부착되어 있는 근육들이 좀 늘어나겠죠. 편해지겠죠. 그것이 바로 이렇게 목과 어깨를 돌리는 운동을 하시면 목이 좀 편해집니다.
갑자기 꺾는 운동 이런 거 별로 좋지 않죠. 예, 그리고 소파가 이렇게 팔 걸이, 팔 거치대가 있는데 거기가 사실은 베개보다는 높은 위치거든요. 그래서 퇴근하고 오셔서 이 팔걸이에 목을 올려놓으면 목이 꽤 많이 이렇게 구부러지게 되는 이러한 모양새가 만들어집니다. 이거는 목 주변에 있는 근육들을 별로 좋지 않게 하고 또 많이 늘려 놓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거기에 스트레스를 많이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자세들은 피하시는 게 좋다. 아무래도 이 모니터 얘기 안 할 수가 없죠. 예, 한 곳을 계속 바라보는데 가볍게 이렇게 목이 살짝 구부러진 상태에서 보는 건 괜찮거든요. 너무 많이 구부러져 있거나 저처럼, 아니면 가까이 보기 위해서 목을 약간 이렇게 쭉 빼서 보는 이런 식의 자세는 피해 주셔야 합니다. 당연히 안 좋죠. 예, 너무 많이 이렇게 구부러지게 되면 여러분들 그냥 목을 마치 높은 베개를 비는 것처럼 한번 해보세요. 목 뒤로 굉장히 타이트해지고 텐션이 올라가거든요. 예, 이건 별로 좋지 않은 겁니다. 그거를 한 30분만 있다고 한번 해보시죠. 얼마나 거기가 뻣뻣해지고 부담스럽겠습니까? 그래서 편안한 높이가 가장 좋은 높이가 될 수 있습니다. 너무 낮은 것도 그냥 아예 베개가 없이 드러누워 있는 것도 목에는 부담이 되니까, 내가 뭔가를 이렇게 딱 뵀을 때 목에 전혀 텐션이 느껴지지 않고, 아, 이거는 좀 목을 편안하게 내가 오래 유지할 수 있겠다, 그런 높이여야 되겠죠. 목베개 같은 것들 또 이렇게 나무로 만든 거 목침이다 해서 이렇게 하고 계신데, 제가 옆에서 봤을 때는 이 목이 또 과도하게 구부러지게 되는 그런 각도들을 만들어내는 제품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시원하고 뭔가 거기에 잠시는 좋은 것 같지만 그걸 오래 가져가게 될 때 뭔가 뻐근해지는 것 같다 그러면 그런 베개는 우리에게 맞지는 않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것을 만약에 베개로 사용하셨다고 할게요. 근데 이제 증상이 중요하죠. 아무리 좋은 것도 내가 그렇게 목의 선을 따라서 만들었는데 그날 다음날 너무 아파, 불편해, 이러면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근데 그런 것들을 안 써보셨던 분들은 그런 베개를 사용해 보시고 느낌을 계속 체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목이 여전히 뻣뻣하지 않게, 그리고 뭔가 힘들지 않게 내 수면을 잘 돕는다든지 누워있는 동작에서 불편함을 없게 한다. 그러면 그 베개는 우리 소비자분들 또 우리 시청자분들하고 잘 맞는 것이겠죠. 그런데 아무리 좋게 만들어진 베개라고 그 우리 목의 선을 따라서 만든 베개라고 해도 내가 불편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잘 생각하셔라. 단 한 가지는 처음에는 약간 불편한 듯 했는데 계속 쓰면서 이게 목이 좋아지는 적응기를 또 가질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너무 한 번 또 했다가 아, 이거 안 좋은 거 아니야? 라기보다는 뭐 한 번 했는데 별 큰 탈은 없었다. 근데 한 번 더 한번 써보자 그랬더니 그 다음 번이 훨씬 좋아졌다. 그렇다면 이런 것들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해 보실 수 있겠죠.
일단 손으로 목을 이렇게 가볍게 만져주는 것은 언제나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런데 저는 이렇게 손으로 한쪽 부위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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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무르듯이 목 부위를 아주 가볍게 이렇게 주무르는 건 참 좋고요. 또 하나는 목이 아프실 때 여기를 비벼주는 것도 좋습니다. 예, 때가 막 밀릴 정도로 비비지 마시고 아주 가볍게 손바닥보다는 이 손가락을 사용해서 가볍게 목 전체를 이렇게 한번 비벼줘 보시죠. 그 다음에 이제 수건 있잖아요, 집에. 타올, 수건을 목 뒤에다 이렇게 걸어서 앞쪽에 수건의 끝을 잡고 가볍게 얘를 나한테 앞쪽으로 끌어당기면서 목을 이렇게 구부렸다가 이렇게 펴주는 이런 아주 부드러운 운동을 하게 되면 또 마사지 효과가 납니다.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 맨 마지막에 이 수건을 잡은 상태에서 가볍게 돌려도 돌리는 쪽으로 또 내가 이렇게 잡아당긴 상태라 마치 수건이 저를 마사지 해주는 듯한 느낌을 우리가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건 마사지도 꽤 도움이 될 겁니다.